네, 안녕하십니까. 백호선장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곳에 왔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박람회 참가했던, 출품했던 이 업체들 제가 방문을 해서, 박람회는 디테일하게 촬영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냥 여러 업체를 한 군데에서 촬영할 수 있는, 좋은 조건이긴 한데, 제가 좀 세심하게 촬영할 수 없어서, 오늘 한 군데 방문을 했습니다. 이 업체는요, 가상현실을 아시죠? VR 게임도 있고, 요새는 항공기, 전투기 항공기에도 적용이 되고, 그 다음에 서바이벌 게임에도 적용이 되고요. 근데 낚시 쪽에는 원래 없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업체가 유일하게, 국내 유일하게, 제작을 하는 업체고요. 주식회사 피닉스 스튜디오라고 하네요. 지금 뒤 제품 보이시죠? 이 제품은 작년에도 한번 나오셨었고요. 올해 2달 전에 낚시박람회 때 참가를 했던 그런 업체입니다. 근데 보면은, 저도 낚시를 하는 사람이지만, 연안에서 원투를 던져서 낚시를 하는 거라, 배 위에서 다운 낚시를 내려서 다운을 해서 낚시를 하는 거라, 그 다음에 트롤링 낚시 하는 거라, 낚시 장르 굉장히 다양합니다. 다양한데, 이 장비는, 현실에, 현장에 가서 트롤링 낚시 하는 거, 트롤 낚시 하게 되면 비용적인 부분이나 시간적인 부분이나 장소 섭외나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1년에 몇 번 못 나갑니다. 못 나가기 때문에 그 느낌 그대로 살려가지고 게임이라 하겠죠. 가상현실 피싱 게임, 트롤링 피싱 게임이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 제가 간단하게 해봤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힘들어요. <laughs> 저도 이제, 프로님이 제일 유명하신 프로님 있죠. 신동만 프로님이시라고 국내 유일하게 빅베인 선구자신데, 그분이 게임하는 거는 굉장히 재밌게 지금도 구독을 하고 있고, 낚시 방송 나오면 즐겨 보는, 방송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그분이 낚시를 했을 때 막 사람 키만한 뭐 2m 가까이 되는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참치. 예, 대형 참치를 올릴 때 그런 느낌의 가상현실 피싱 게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하나의 자체가 시스템이고요. 이 보면은 정확한 명칭은 Big Fishing Zone이라고 되네요. 이 보면은 이 하나의 제품이 하나의 낚시 공간, 낚시 체험 공간으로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온몸을 체험할 수 있는 실제 낚시하는 거하고 거의 똑같이 흡사하게 그렇게 진행할 수 있는 체험 낚시 시스템입니다. 예, 보면요. 배 위에서 낚시를 하게 되면, big game 낚시를 하게 되면 이제 큰 어종도 같은 회유성 어종들이 보면 날씨가 안 좋을 때, 물빨이 셀 때, 예, 그럴 때 다니거든요. 그럴 때 다닌다고 생각을 하면 보면은 그 환경이 굉장히 악조건이죠. 예, 바람도 불고 너울도 치고 그런 상태에서는 배가 움직입니다. 이렇게. 예, 앞뒤로 움직이고 바람에 라인도 움직이고 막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람도 춥고 힘들고 하긴 하는데 그런 악조건 상태에서 큰 고기를 잡는 그 스릴감은 안 해보셨던 분은 모르실 거예요. 아, 국내에서도 참치가 잡힙니다. 2년 전부터 이 바다 수온이나 이런 그 환경 물때가 굉장히 많이 바뀌었더라고요. 그래서 국내에서도 포항 쪽에 여름에, 한여름에요. 그 참치, 예, 참치도 낚시도 하고 많이 그렇습니다. 자, 이 보면요, 시스템 보면 <clears throat> 낚싯대가 굉장히 굵어요. 빅 게임 전용 낚싯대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바닥 위에서 낚시를 하는 것처럼 이 body, 사람이 앉아서 착석했던 이 main body가 움직여요. 예. 파도에서 바다 낚시를, 예전부터 바다 낚시를 해보셨던 분은 아실 거예요. 배가 달리는 상태에서 낚시를 하는 거랑 서 있는 상태로 낚시를 하는 거랑 전혀 틀립니다. 왜냐하면 조류의 힘이 있거든요. 조류빨이라고 하거든요. 배가 달리면 내가 만들어 놓던 채비가 물속에 가면은 수중 압력하고 여기 수압하고 그 다음에 배가 달릴 때의 바람, 예, 그런 거에 합쳐지면 기본 봤을 때 만약에 수압이 힘이 내가 낚싯대에 당기는 힘이 50이라고 하면 배에 트롤링 낚시 했을 때의 그 저항감은 딱 2배, 2배에서 1.5배는 더 되거든요. 그만큼 힘이 세다. 예, 그만큼 낚시하시는 빅 게임 하시는 선수분이 굉장히 힘과 근력이 있어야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 시스템은 그 100%의 현장감을 그대로 느낄 수 있게 세팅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아무래도 그렇게 되면 시간도 굉장히 오래 걸리겠죠. 그렇기 때문에 상중하로 해서 그 압력하고 고로 환경을 조정할 수 있는 시스템이 다 되어 있다고 하네요. 기본적으로 이 body 시스템이 움직이기 때문에, 낚시를 할 때 움직이기 때문에 화면을 보고 합니다. 움직이기 때문에 제가 아까 잠깐 해봤거든요. 팔에 <laughs> 알 베겼어요. 세상에. <laughs> 와, 저도 하면서 막 굉장히 놀랐는데요.
안전벨트가 있습니다. 자동차 시트처럼 버킷 시트처럼 돼 있죠. 착석을 하는데 안전벨트를 맵니다. 왜냐하면 게임에 너무 열중하다 보면, 이 당기는 거에 너무 열중하다 보면 이 시스템이 움직이기 때문에 밖으로 떨어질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안전상 위험하겠죠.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 게임을 즐기실 때는 안전벨트를 여기 안전벨트를 묶고 게임을 기본적으로 진행을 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어종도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느 정도 텐션감 있게 바다에서는 고기가 내가 먹고자 하는 미끼를 덥석 물었을 때 원래 습성이 뭐냐면요, 어떤 고기든 간에 먹이를 물고 가만히 있는 어종은 없습니다. 먹이를 먹고 반대 방향으로 고개를 틀어서 내가 가고자 하는 목적지로 틀거든요. 그럴 때 갑자기 낚싯줄이 툭 당기거나 그럴 때 이제 낚시하시는 분들이 아, 고기 물었다라고 인지를 하거든요. 그럴 때 후킹을 한번 합니다. 똑같습니다. 이것도. 예. 그런 환경들이 똑같아요. 후킹을 하면 아무래도 이제 물속에 있는 어종이 내가 먹이를 먹어가지고 집에 가려고 고개를 탁 틀었는데 반대 방향에서 뭐가 툭 당긴다 그러면 반사신경으로 걔네들 도망가려고 고개를 막 틉니다. 꼬리를 흔들고 방향으로 이 뭐 입에 박혀있는 바늘을 여기 풀으려고 뭐 수면으로 번쩍 뛰어가지고 뭐 얼굴을 튼다거나 흔들다거나 그런 현상도 많이 있거든요. 그런 느낌은 그대로 살렸네요. 국내에서 유일하게 개발하는 그 게임이고요. 그 다음에 이 보면 장무 통력이 기본적으로 커요. 예. 화면에 제 디테일하게 제가 영상을 담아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릴 자체가 굉장히 큽니다. 그 다음에 낚싯대도 굉장히 굵어요. 이 빅게임 낚싯대 같은 경우는 안에 이 시스템이 아무리 당겨도 당겨도 부러지지 않게끔 설계값이 되어 있거든요. 이 게임 자체는 이 보면은 낚싯줄이 있죠. 이 시스템이 전기 배열 시스템이 이 낚싯줄 안에 다 박혀져 있다고 하네요. 나는 사람이 당기거나 그다음에 흔들거나 그런 느낌들을 그대로 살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다, 제가 아까 잠깐 게임을 해봤는데 바디 부분에 보면 이게 모터가 이렇게 싹 돌아가는 느낌이 들리더라고요. 그게 그 관계자분께 제가 여쭤봤더니 그게 뭐냐라고 물어봤더니 바다에서는 바다 낚시를 하게 되면 물이 배 밑으로 들어가는 그 저항값이 있거든요. 그래서 물이 가면은 그냥 아무것도 안 느끼는 게 아닙니다. 내가 앉아 있거나 서 있거나 그러면 발 밑으로 내 사람이 낚시하는 사람의 몸으로 데미지가 느끼게끔 그 충격음이 다 옵니다. 다 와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떤 배를 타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피로감이 더 있고 덜 있고 덜 있고 그렇습니다. 근데 기본적으로 이제 트롤링 낚시하는 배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엄청 큽니다. 크고 복원력이 굉장히 강해요. 그리고 이제 좌우 흔들림도 거의 없고요. 저속 주행으로 인조 미끼를 바다에다 던져 놓고, 이게 보면 방향이 실제로 트롤링 낚시했을 때 이 낚시하는 낚시 선수가 그러니까 배 후미 쪽을 바라보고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하거든요. 계속 트롤링 낚시 하다가 낚싯줄이 막 쭉쭉쭉쭉 당기면, 뭐 영상에도 많이 나와 있습니다. 쭉쭉쭉 당기면 무조건 고기가 물은 거야. 그러면은 선수가 빨리 앉아서 벨트를 묶고, 대부분 이제 현실에서도 파이팅 벨트에다가 낚싯대를 꽂고 당기거든요. 당깁니다. 근데 이제 그렇게 했을 때의 시간이 기본 대형 2m 되는 어종 같은 경우는 방송에서 여기 봐 편집본이 방송이 되지만 기본 3시간에 4시간 정도 그 어종하고 싸워야 그 큰 어종을 낚을 수 있다고 하네요. 아, 저도 기회가 되면 그런 낚시를 한번 해보고 싶은데 기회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laughs> 요 제품을 박람회에서 항상 참 출품을 했을 때 일반 소비자가 접할 수가 있었거든요. 근데 요 제품을 가지고 이제 낚시 대회를 하신다고 하네요. 예, 희소식입니다. <laughs> 그래서 제가 오랜만에 도착을 해서, 제가 뭐 연락드려서 도착하기 잘한 것 같아요. 내년부터는 이제 뭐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 굉장히 많잖아요. 근데 빅게임은 아무나 즐길 수 있는 게임이 아니잖아요, 솔직히. 그래서 이제 비용적인 부분이나 시간도 많이 걸리기 때문에 이런 시스템이 있는, 만약에 그 뭐 실내 낚시터도 많죠. 예, 지금은 겨울 시즌이기 때문에 낚시를 못 하기 때문에 실내 낚시터 아니면은 낚시 게임 픽싱 존 그런 데에다가 돈을 지불하고요. 지금 실제로 보면 뒤쪽에 보이실지 모르겠, 여기 보이시죠? 이거 돈을 집어넣는 공간이에요. 뭐 일정 금액에 내가 사용 지불을 하고 자연스럽게 우리 예전에 이제 오락실에서 오락하듯이 게임하듯이 그런 거랑 똑같습니다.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제가 일단 먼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요. 박람회 때는 사람들이 줄을 많이 서가지고 제가 요 테스트도 한번 못 해봤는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안전벨트를 매고요.
소리를 좀 줄여드릴까요?
소리요?
네.
아, 예, 조금만 줄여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줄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좀 머리감으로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영상 촬영하셔야 돼서.
네, 그러면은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어딜 당기나요? 여길 당기나요?
네, 일단은 처음에는 좀 가볍게 잡아주시고요.
네. 예.
이제 톡 당겨주시면 됩니다. 네, 두 손으로 하시는 게 편합니다.
와.
아직 지금 안 잡힌 상태고요.
네네네. 예, 예.
네, 여기 딱 네,
일하는 중이고요. 줄여주시는 거예요.
후킹.
아,
아, 좀 더, 세게.
좀 더 세게.
지금은 안 되고 일하는 중.
그 느낌, 방금 그 느낌.
아, 네네.
가볍게 잡혔다가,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됐습니다.
아, 이 정도요?
이제 이대로 쭉 당겨주시면 됩니다.
예.
쭉 당겨주다가, 네.
와. 와, 힘이 어마어마했었는데요?
네. 이제 많이 당겨졌으면은 더 안 당겨지니까, 네.
<laughs> 네, 한번 감고요.
그렇게 내리면서
도망가려고 하는
왼쪽으로, 네.
아, 왼쪽으로.
네, 네, 됐습니다.
아, 털린 건가요?
네. 계속 쭉 당겨주시면 됩니다.
네네네네네. 아, 방향을 도망가는 방향으로 틀어줘야 되는군요.
네. 이번에 오른쪽으로.
왼쪽으로?
네, 아, 네.
처음 하셔서
네, 이게 타이밍 맞춰서 딱 당겨야지 이게 끌려오는데,
아, 그렇군요. 익숙치가 않은데, 아직 처음이라요? 아,
이거 왼쪽으로.
잘하시는 겁니다. 네.
어우.
이게 텐션 강도에 따라서 물고기가 계속 빨리 오거든요.
네네네네. 와, 이게,
또 이제 감아주시고,
감고요.
당겨주시고, 오른쪽으로.
오른쪽.
이게 텐션이 너무 이미 세가지고 살짝 낮다가 당겨주시면,
아, 세. 네.
네, 가운데 한번, 아, 그렇습니다. 쭉 당겨주세요. 네. 그래도 다 10m면은 바로 앞이라 금방 잡힐 겁니다. 텐션만 좀 더 높게. 아, 점점 멀어지는데 텐션을 좀 더 높게 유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3m, 4m, 네, 4, 네, 됐습니다.
저희도 바쁘니까.
와.
잘하시는 <laughs> 힘이 많이 네.
와. 아, 힘들어.
네.
우. 와. 어마어마한데요? 와. 네, 최고선장입니다. 아, 지금 가기 전에 끝마치기 전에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이게 신제품이라고 하거든요. 신제품인데, 기존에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그 시스템은 완전 완벽한 풀세트고요. 요거는 이제 일반 가정에서 이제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들, 그 예를 들어 닌텐도 게임 간단하게 뭐 가족끼리 뭐 즐기시거나 지인분들이 뭐 오셨을 때, 낚시 한번 해볼까? 뭐 이렇게 하면은 가정에 있는 이 시스템을 가지면 가정에 있는 우럭 낚싯대, 우럭 낚시 빳빳한 거 있잖아요. 그거 가지고 게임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시스템을 이게 보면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옆에 낚싯대가 잠깐 보이실 거예요. 요거는 이제 빅게임용 낚싯대거든요. 근데 이제 화면에 기존에 있던 그 가정의 main PC에다가 소프트웨어를 설치를 하고 그 main body가 있습니다. 조금 이따가 제가 화면에 같이 동봉에 편집해서 같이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main body가 있는데 이 main body 시스템이 프로그램을 같이 연동이 되었고 화면하고 이 세 박자가 같이 연동이 돼서 고개가 뛴다거나 고개가 당긴다거나 좌우를 흔든다거나 그런 기능을 같이 요 main body에서 그 컨트롤을 다 하고 있네요. 그 다음에 이제 게임을 시작하고 컨트롤하는 컨트롤, 예, jog 셔틀 보이시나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리모컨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낚싯대에다가 요거를 한 다음에 뭐 body를 눌러서 플레이를 해도 되고요. 요거를 예, 리모컨 형식으로 선택을 해서 옵션이나 선택을 해서 게임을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면 메인에서 당기면 처음에 제가 체험했던 그 풀세트 기계하고 똑같습니다. 예, 기능은 똑같아요. 근데 이제 압력이나 이런 거는 다 조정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게임 중에 만약에 이제 게임하는 게임 당사자가 힘이 약하거나 낚싯대를 놓치거나 그런 현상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뭐 순간적으로 작동을 멈추는 버튼도 있어요. 예, 순간 버튼도 있습니다. 순간 버튼 누르면 기계가 딱 멈추는, 예, 움직이지 않는 그런 시스템 다 돼 있으니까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제품도 이제 내년부터는 박람회 출품을 하시든 아니면 다양하게 뭐 게임에, 예, 내년에는 그 뭐 빅게임 관련된 행사도 하신다고 하시니까요. 그게 만약에 공지가 뜨면, 예, 참가하시고 싶은 분, 예, 제 구독자분들은 개인적으로 제가 뭐 제 연락처하고 이메일은 다 노출이 돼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 이메일에다가 순차적으로 예, 지원을 해주시면, 예, 참가하는데, 예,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백호선장입니다. 보여드릴 건 다 보여드렸습니다. 예, 오늘 간단하게 마무리 짓겠고요. 예, 이 제품을 조만간 사용하는 모습도, 예, 뭐 하루빨리, 예, 뭐 박람회가 됐든 뭐 체험 공간이 됐든, 예, 구독하시는 분들도 한번 오셔가지고, 예, 편하게 한번 활용하는 그런 시간을 하루빨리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만약에 회사에서 그런 행사를 진행한다고 하면 연락이 오면 제가 재빨리 공지에다 올릴 테니까요. 재밌게 한번 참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